무엇을 만든다 할 때 다 만들었다는 말이 있고, 지금 만들어 가고 있다는 말이 있고, 만들다 말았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다 만들었다 하는 말은 완제품을 말하고, 만들어 가고 있다 하는 것은 하고 있는, 아직까지 미완성한, 하고 있는 현재 진행형이고, 만들다 말았다, 그건 포기했거나 실패한 것을 말하죠. 백화점에 있는 공산품 가운데 만들어 가고 있는 제품이 있습니까? 공산품이. 또 만들다 만 제품이 있습니까? 다 만들었다 하는 완제품만 있습니다. 물건은 그렇게 그래요. 물건은. 그런데 사람도 만들어 가는 거거든요. 나를 만들어 가는 거다 이 말이에요. 나를 만들어 가는데 만들어 가는 나다. 저 사람이 지금 만들어 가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면 아직까지 미완성품이잖아요. 몇 퍼센트를 만들었냐의 차이점이지. 미완성품인데 자꾸만 어떤 착각을 하느냐 하면 완제품을 기대하는 거예요. 사람에게. 물건은 그래 해야 돼요. 물건은 백화점 가서 완제품을 사지. 아직까지 만들다 만 것을 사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laughs> 반쯤 만들다 중단한 걸 갖다 놓고 파는 데가 어딨냐 말이야. 근데 사람은 내가 만나는 저 사람이 완제품이 아니에요. 나도 완제품이 아니에요. 그런데 착각하는 게 뭐예요? 자기를 완제품으로 생각한단 말이야. 항상 제 생각은 옳다고 생각하고, 자기를 옳다고 생각하고, 자기에 대해서 우호적이다 이 말이에요. 또 항상 상대방은 모자란다 생각하고, 상대방에 대해서는 뭔가 타다고 적대적이다 이 말이에요. 거기에서 갈등이 오는 거죠. 아니야. 저게 사람이 지금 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게 있고, 인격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사람이 있고, 칠십 퍼센트 된 사람, 팔십 퍼센트 된 사람 다 달라요. 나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거기에서 갈등과 번민이 오는 겁니다. 저 사람이 무슨 말을 하면, 아, 저 사람이 저만큼 만들어졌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 지구상에 돌, 돌덩이 가운데 땅을 파보니까 부처가 툭 튀어나왔다. 그런 게 있어요. 그런 돌이. <laughs> 이 세상의 통나무 가운데 산에 통나무가 호랑이 상으로 큰 통나무가, 통나무가 있더라. 그런 게 있어요? 없어요. 통나무는 통나무로 크지 호랑이로 안 커요. 예. 돌은 돌덩이로 있지 부처상이나 뭐 예수상이나 그런 거 없어요. 조각상이 없어요. 큰 돌덩어리를 가져와서 그걸 깨는 거야. 부처를 깨는 거예요. 부처를 안에 있는 부처를 현실해내려니까 돌을 깨내야 된단 말이야. 호랑이 상을 통나무가 만들라니까 통나무를 갖다 놓고 계속 조각 칼로 가지고 긁어내고 깎아내고 해가지고 호랑이 상이 나온단 말이야. <coughs> 그러면 한 삼분의 일 정도 까내면 부처상이 나옵니까? 삼분의 일 정도 깨내가지고는 저건 뭐 만들 거지? 저, 저거 뭐 만드는 거지? <laughs> 모릅니다. 왜 유튜브에 가끔 호랑이 조각, 뭐 독수리 조각, 통나무 가지고 하는 사람 있잖아요. 반을 깎아내도 저거 지금 뭐 만드는 거야, 저게 지금. 모릅니다. 만드는 사람 생각 속에는 뭐 했어요? 독수리상이 딱 있어요. 부처상이 딱 있어요, 그게. 그 거기 생각에 따라서 이제 깎아내고 뭐 베내고 파내고 하는 거예요. 반을 가도 대충 감이 잡혀. 반을 깎아내도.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깎아내면 이제, 아, 부처님이네. 아, 저게 부처님 손이네. 아, 저게 호랑이, 호랑이 뭐, 뭐 머리네. 호랑이 다리네. 그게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깎아야 그게 대충 윤곽이 나와요. 윤곽이. 그러니까 사람을 보면서 사람의 윤곽만 있는 거예요, 지금. 인격의 윤곽만 있는 거예요. 아직까지 형태도 안 잡힌 사람이 있어. 완제품이 아니란 말이야. 만들어가는 거란 말이야. 만들어가는 거란 말이야.
채소밭에 채소는 있어도 나물은 없습니다. 김치가 없습니다. 배추밭에. 무밭에 무김치가 어디 있어? 무밖에 없지. 만드는 거잖아요. 가져와서. 바다에 가면 생선이 많아. 그 찌개가 있습니까? 숟가락 들고 가면 찌개가, <laughs> 찌개가 있습니까? 생선찌개가. 바다에 생선이 많지만 찌개도 없고 구이도 없어. 그건 만들어 가는 거야. 가져와서. 그러니까 사람도 내가 나를 만들어 가는 거란 말이에요. 예, 만들어가는 자기고 만들어가고 있는 저 사람인데 거기 왜 완제품을 기대해요? 만들다 만 걸 가지고 자꾸 왜 트집을 해. 그러니까 인생을 삼십 년 살았는데도 인격이 한 칠십 퍼센트 만들어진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육십 년을 살았는데 인격이 한 삼분의 일밖에 안 만들어진 사람이 있죠. 그래서 나이 들어도 말하는 것 보면, 행하는 것 보면 실망스러운 사람, 나이 젊어도 언행을 보면 참 존경스럽고 품위가 있는 사람, 다 그게 다르죠. 신앙을 오래 했다고, 신앙을 그렇게 오래 했는데 왜 저럴까? 비싼 작품을 많이 수집을 해다 놓으면 작가가 됩니까? 부자는 돼도 작가는 안 돼요. <laughs> 세계적인 그림을 돈이 많아가지고 다 사다 갖다 집에 엄청나게 수백억치 갖다 재놨어. 그 사람이 작가입니까? 수집가지요. 그 부자지요, 부자. 신앙을 오래 한 사람은 신앙의 부자지요. 신앙을 안 해도 사람이 많이 만들어진 사람이 있죠. 신앙을 해도 사람이 안 만들어진 사람이 많지요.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참 다행히 훌륭한 스승을 만나서, 훌륭한 진리를 만나서 거기에 내가 감화와 감동을 받아서 참 만들어져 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쉬울 수 있죠. 훌륭한 선생 만나면 공부를 빨리 배울 수 있잖아. 독학하는 것보다도. 독학이 힘들죠.
그러니까 저 사람이 저렇다고 실망하지 말고, 너무 책망하지 말고, 너무 나무라지 마라. 너무 책임 추구하지 마라. 그렇게 사는 지도 힘들다. 못되게 살기가 더 힘들어요. 훌륭하게 살기가 쉽지. 그냥 걸어가기가 쉽지 넘어지기가 어렵잖아요. 예. 잘하는 사람은 잘하는 게 쉽지 못하는 게 어렵습니다. 못하는 사람이 못하는 게 잘하는 게 어렵지. 그래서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중이다. 영 안 만들어졌으면 스승을 만나지 못하고 진리를 만나지 못해서, 그래서 만들어가는 게 더딘 거죠. 대부분 인생이 만들다 말고 끝나요. 만들다 말았다. <laughs> 나무를 묻히다 말았다. 다 넣었는데 참기름을 안 넣었다. 그 맛이 없죠. 다 넣었는데 깜빡 잊어버리고 소금을 안 넣었다. 그 맛이 없죠. 뭔가 하나가 빠지면 만들다 만 거잖아요. 예, 자동차 다 만들었는데 앞바퀴 하나를 안 끼웠다. <laughs> 그럼 만들다 만 거죠. 인간들이 영계 가는 게 어떻게 가느냐 하면 만들다 말고 가요. 만들다 말고 간다는 거예요. 왜 그분들을 그렇게 우리가 숭배하고 믿어요? 그분들은 만들어서 가셨거든요. 만들어서 가셨어. 그래서 그분들이 우리의 모델이 돼서, 아, 우리도 그분을 믿고 한번 그렇게 해보자 하는 거죠. 결심하는 거죠. 그래서 모자란다고 너무 탓하지 말고, 흠이 있다고 너무 책망하지 말고, 너무 나무라지 마라. 다 만들어 가느라 고생한다 지금. 쟤도 힘들게 간다 이 말이에요.